발전하는 당진시와 더불어 지가 상승을 기대해도 좋은 원당동입니다. 이곳은 자연녹지 지역에 279평 반듯한 토지가 있습니다. 옛 모습 그대로 간직한 한옥집인데요. 정갈한 모습과 현대식 인테리어로 편리함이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당진나도부동산 오늘도 인사드립니다. 항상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 소개하는 곳은 당진의 중심 원당동에 위치한 곳인데요. 옛 모습 그대로 멋스런 한옥집을 소개합니다. 오늘 소개하는 곳은 자연녹지 지역의 두 필지 279평인데요. 잘 보존된 한옥집이 있는 대와 옆쪽에 텃밭으로 사용하는 답이 있습니다. 주택은 1988년도에 준공된 곳인데요. 약 33년 정도 지난 주택입니다. 보존 상태가 매우 양호한 곳이고요. 내부는 전체 현대식으로 리모델링이 되어 있습니다. 나도부동산 유튜브 채널에서는 매물 촬영 및 상담을 도와드립니다. 저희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매물을 홍보하고 싶을 땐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됩니다. 많은 매물 접수 부탁드릴게요. 이곳은 접근성 또한 매우 편리한 위치입니다. 잘 보존된 한옥은 용도 변경 후 한옥 카페 및 식당으로도 추천드려 볼 수 있고요. 옆쪽으로 추가 건축 또한 가능한 토지가 있습니다. 이제 지상 영상을 통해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주택으로 들어오는 진입로 부분입니다. 예쁘게 자리한 소나무 조경수를 보실 수 있고요. 주택 주변으로는 나지막한 담장이 정겨움을 더해줍니다.
긴 비에 다 떨어진 은행나무길 뒤쪽으로 아까 말씀드렸던 건축 중인 건축물이 보이시죠? 이곳이 행정복지센터가 들어설 자리입니다. 현재 한창 공사 중에 있고요. 현재 배추 농사를 짓고 있는 끝부분까지가 경계로 보시면 됩니다. 반듯한 279평 토지를 보시고 계십니다. 용도 변경 후 넓은 주차장을 원할 시 이곳을 주차장으로 사용해도 되고요. 또한 추가 건축을 원할 시 추가 건축이 가능한 토지입니다. 주택 옆쪽으로 보면 비닐하우스 한 동도 보이고요. 그 바로 옆쪽에 창고처럼 이용하는 작은 건축물도 보입니다. 두 필지 279평인데요. 대가 140평, 옆쪽에 답 한 필지는 139평입니다. 이제 잘 보존된 한옥집 내부를 보실게요. 이렇게 들어가면서 마당이 보입니다. 마당 한가운데에는 작은 화단 및 옆쪽으로는 정겨운 장독대도 보이고요. 또한 봄이면 이곳에 연산홍꽃이 예쁠 정원도 상상해 봅니다. 또한 주방에서 바로 나와서 작은 텃밭을 이용할 수 있는 부분인데요. 이렇게 배추도 잘 자란 모습 보실 수 있네요. 또한 담장 사이에 작은 쪽문을 보실 수 있는데요. 요곳에서 출입도 가능합니다. 주택 주변도 아주 깔끔하게 관리를 잘하고 계신 모습이고요. 정갈한 서까래의 모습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주택은 26평인데요. 내부는 전체적으로 현대식으로 리모델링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예전에 사용하셨던 부엌인데요. 부엌 모습부터 보실게요. 지금은 현재는 난방을 요곳에서 장작불로 난방을 할 수 있는 작은 방이 있습니다. 그리고 위쪽에 보이는 곳은 안에서 확인하겠지만 다락방을 이용하는 구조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곳곳에 숨은 수납 공간이 많은 주택입니다. 넓은 창고로 이용하는 부분 확인하실 수 있고요. 이제 내부를 보실게요. 현관처럼 사용하는 입구입니다. 요곳에 중문 설치되어 있고요. 거실처럼 사용하는 부분입니다. 전체적으로 방 2개와 화장실 하나 구조인데요. 넓은 방입니다. 방 둘 중에 안방으로 이용하는 부분입니다. 안쪽으로 보시면 드레스룸 공간이 별도로 만들어져 있는데요. 미닫이문으로 분리된 부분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이제 거실을 지나서 주방 쪽으로 연결되는 부분입니다. 주방은 기역자형 동선에 싱크대가 설치되어 있고요. 상부장, 하부장 수납 공간 넉넉합니다. 그리고 화이트 톤으로 밝으면서도 깨끗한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요곳에서도 화단을 보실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고요. 거실 쪽에도 넓은 창으로 밖에 화단을 다 보실 수 있는 구조로 인테리어가 되어 있습니다. 이제 화장실인데요. 세탁실 겸용으로 넓은 부분입니다. 이제 두 번째 침실을 보십니다. 요곳을 열면 아까 말씀드렸던 그 다락인데요. 위쪽으로 보시면 서까래가 다 보이는 모습입니다. 현재는 수납 공간으로 이용하고 계셔요. 내부를 다 보여드렸습니다. 다시 한번 물건 정보를 정리해 볼게요. 당진 시내 중심 원당동의 귀한 한옥 매물입니다. 내부는 편리한 리모델링으로 되어 있는 곳이고요. 전체 토지 면적 279평의 자연 녹지 지역입니다. 요곳을 용도 변경 후 한옥 카페 및 또는 식당으로도 추천드려 볼 수 있는 곳이고요. 주택 옆쪽에 텃밭으로 사용하고 있는 필지에는 주차장으로 이용할 수도 있고요. 추가 건축 필요시 추가 건축도 가능한 곳입니다. 매매가는 10억에서 절충이 가능하고요. 이곳은 어느 정도 지가가 형성된 곳입니다. 몇 년 전 매매 사례를 살펴보면 평당 200만 원 정도는 거래가 되었던 사례를 확인할 수 있었고요. 물론 앞으로도 더 지가 상승을 기대해도 되는 위치입니다. 더 궁금하신 내용들은 언제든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설명드리고 현장 안내를 도와드릴게요. 오늘도 방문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